제가 이곳에서 간증을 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 삶에서 주님의 동행하심을 간증하며 부족하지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제가 살아오면서 주님의 사랑으로 병 고침 받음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저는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복통이 와서 검사를 받고 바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큰 수술이 아니라 금방 회복한다는 말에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3일이 지났을 때부터 통증은 더 심해지고 열이 39도까지 올라가서 일주일을 지켜보다가 결국 대학병원 응급실로 옮겨졌습니다. 많은 의료진과 믿을 만한 병원에 왔으니 금방 나아서 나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내과와 외과 의사분들이 오셨는데도 통증의 원인과 정확한 부위를 못 찾으셔서 쉽게 손을 대지 못하셨습니다. 대학 병원에서도 낮에는 39도, 40도씨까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열로 밤에는 잠에 들다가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염증 부위를 건드려서 깜짝 놀라서 깨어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하루하루 고통의 연속이 3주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렇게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로 몸은 점점 더 말라가고 염증을 가라앉히려고 수도 없는 링거를 맞아 팔의 핏줄에 여러 구멍이 뚫려가고 통증으로 잘 움직이지도 못하다 보니 아무런 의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또 언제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앞이 내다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아픔은 잘 참는 편인데 한계에 다다랐고 나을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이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면 차라리 저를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고통이고 괴롭습니다. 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외과 교수님께서 오시더니 내일까지 열이 내리지 않으면 수술을 하자고 하셨는데 염증 부위가 심하면 12cm 정도 잘라내고 여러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수술을 해야 한다는 말에 두려운 마음과 12cm를 잘라내야 한다는 것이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어머니도 그 순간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셨는지 교회 중보기도단에 연락하셔서 기도를 요청드렸고 교회 목사님과 전도사님도 직접 찾아와 주셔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눈을 감고 정말 간절히 기도드리는데 갑자기 앞이 온통 하얗게 보이고 제 아픈 부위를 환히 비추듯 감싸면서 이제 다 나았다, 이제 다 나았다라는 생각이 맴돌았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낫고 싶어서 다 나았다고 생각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점점 그게 아니라는 생각과 하나님께서 내게 들려주신 그 음성을 내가 믿기만 한다면 정말 다 나을 수 있으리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고통에 시달리던 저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고 진정으로 뜨겁게 기도해 주셨던 분들께 무척이나 감사하고 중보 기도의 힘이 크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혼자서 계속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제 모습을 떠올려 보니 몇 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 살면서 처음으로 해보는 금식 기도였고 마침 링거를 맞는데 심장보다 위에 있어야 한다고 해서 손을 머리 위로 번쩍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드리며 멈출 수 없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있었더니 간호사 언니가 많이 아프냐며 진통제를 놔주시겠다고까지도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진심으로 기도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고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염증 부위에서 하얀 빛이 나오는 듯 느껴지고 천천히 발끝에서부터 뜨거운 기가 쭉 올라와 손끝으로 통과해 나옴을 느꼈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느껴보는 경험이라 신기하고 아, 하나님이 고치셨구나라며 감사함이 흘러 넘쳤습니다. 그렇게 절망에서 희망과 감사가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고 평안한 밤을 보냈습니다. 그 다음날 피를 뽑아 염증 수치를 측정하였는데 뽑으면서도 정상으로 돌아왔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찾아오셨고 수술을 결정하실 타이밍이 왔는데 신기하게도 염증 수치와 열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어 수술을 안 해도 되겠다고 하시며 축하해 주셨습니다. 제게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 무척이나 감사하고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차츰 음식도 먹기 시작하였고 링거를 뗀 게 정말 홀가분했습니다. 퇴원을 한 뒤 점점 회복해 가면서 새 삶을 얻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고 주님이 부르시는 곳이라면 마다하지 않고 기꺼이 헌신하기로 결단했습니다. 또 오랜만에 교회로 돌아와 찬양드리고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절실하게 깨닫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항상 일상의 삶을 살다가도 가끔 그 시절을 되돌아보며 새 생명 주신 것에 감사하며 분명하게 임하셨던 하나님과 기도할 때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합니다. 여러분들께도 각자의 처한 환경 속에서 항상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을 찾을 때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선한 손길로 보살펴 주심을 경험하며 진정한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할 때 역사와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 모든 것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